오늘 호들갑 좀 떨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6를 약 2주 넘게 사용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정말 너무나 만족스러운 부분이 많고요. 역시 이 실물을 보고 사용해봐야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걸 이번에도 한 번 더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이번 폴드6 너무 세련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갤럭시 Z 플립 6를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요. 더보기란 구글폼 링크 확인해주세요. 자, 첫 번째로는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번에 정말 폴드의 감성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폴드를 사용하면서 폴드에는 케이스를 꼭 씌워야지 라는 마인드였는데 이번에는 폴드에 케이스를 씌우고 싶지 않더라고요. 저는 조금 양보해서 후면 케이스만 씌우고 전면은 이번에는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스크래치나 이런 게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이 너무 예쁘고 세련된 디자인을 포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을 구매하면 좀 호들갑을 떠는 편이거든요. 막 자랑하고 싶고. 근데 이번 폴드6 디자인이 그렇습니다. 뭔가 이 딱 한 손에 들어오면서 바형 스마트폰처럼 디자인이 변한, 특히 제가 갤럭시 S24 울트라를 쓰고 있다 보니까 이 폴드6를 들었을 때 한 손에 촥 감기는 맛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사면 베젤을 동일하게 맞춘 것도 안정감을 주고 있고 모서리 곡률 맞춰서 나온 것도 정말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요. 이거는 전면 케이스 안 써도 수리비 걱정 안 하니? 이런 말은 조금 넣어두고 인정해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이번 폴드6는 전체 화면 AOD 기능을 지원하거든요. 플립6는 지원하지 않지만 폴드6는 지원한다는 거. 설정에 들어가서 잠금 화면 및 AOD에 들어가 Always on Display를 켜주고 잠금 화면 배경 표시도 켜주시면 됩니다. 예쁜 배경 화면이나 테마 적용해두면 그렇게 만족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커버 화면은 전작보다 가로로 2.7mm 증가했어요. 작은 차이라고 느낄 수 있지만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타이핑하는 것도 많이 편해졌고 또 무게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이번 폴드6는 무게가 정말 가볍다고 느껴집니다. 실제로 전작보다 14g이 가벼워져서 239g이 되기도 했지만 그런 스펙상의 무게보다도 더 가볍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번 폴드6는 폴드가 무거워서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에게 한번 삼성스토어 가서 들어보고 결정해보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그만큼 체감이 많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프레임이 완전히 각져지면서 그립감도 같이 잘 살렸고 무광 마감으로 하면서 깔끔하고 좀 단단하면서 꽉 찬 스마트폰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또 저는 화이트 컬러로 구매했는데 컬러도 참 잘 뽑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 아쉬운 점이라면 커버 화면에 반사방지 코팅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 물론 정품 AR 보호필름을 판매하고 있어서 그걸 붙이면 되긴 해요. 게다가 효과는 상당히 좋거든요. 그치만 기본적으로 반사방지 코팅이 들어갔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그리고 사실 폴드의 커버 화면이 많이 바뀌었지만 폴드는 또 펼쳤을 때가 진짜잖아요. 펼쳐보면 바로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니 태블릿을 쓰고 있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프레임도 깔끔하게 무광으로 평평하게 만들어서 만족감이 크게 다가옵니다. 이번 폴드6는 전체적으로 정말 디자인에서는 대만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폴드를 사용할 때 이 설정 하나 해주면 좋을 것을 알려드리면 설정에 디스플레이로 들어가면 화면 레이아웃 및 크기가 있어요. 여기서 화면 크기를 마이너스 쪽으로 옮기면 글씨나 아이콘들이 작아지면서 화면에 더 많은 것들을 담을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더 들어가서 설정을 하는데요. 일단 개발자 옵션을 켜줘야 합니다. 설정에서 휴대전화 정보로 들어가 보시면 소프트웨어 정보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빌드 번호를 연타해주세요. 그럼 개발자 옵션이 켜지게 됩니다. 여기서 아래로 내려보면 그림 탭에 최소 너비라고 있어요. 저는 이 최소 너비를 451로 설정하고 사용합니다. 그럼 더 넓은 화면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사용하면 크롬에 들어가서 네이버를 들어간다. 확실히 넓고 시원시원하게 화면을 볼 수 있죠. 물론 글씨 크기에 대한 선호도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설정은 본인에게 맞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이나 발열면에서도 만족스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이번에 스냅드래곤 8 Gen 3 4 갤럭시 프로세서가 탑재되었고요. 성능 자체도 많이 올라왔어요. 일단 저는 최근에 출시한 젠레스 존 제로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프레임이나 발열을 알아보기 전에 폴드로 게임을 하면 좋은 이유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폴드의 비율이 최적화가 되어 있는 게임을 할 때 더 넓은 화면으로 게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왼쪽이 갤럭시 S24 울트라, 오른쪽이 폴드6를 펼쳐서 게임할 때인데요. 폴드6 쪽이 좌우로는 화면이 줄어들었지만 위아래로는 넓어지면서 개방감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죠. 물론 좌우가 아쉽다 하면 방법이 없는 게 아닙니다. 커버 화면으로 게임을 하면 됩니다. 상대적으로 긴 화면을 가진 폴드6가 S24 울트라에 비해 좌우 양쪽으로 좀 더 많은 정보를 보여주는 걸 알 수 있죠. 이런 류의 게임을 할 때 저는 커버 화면으로도 플레이를 자주 하는데 이렇게 좌우를 더 넓게 시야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게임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리면 실내 온도는 25도로 유지했고 화면 밝기는 50%, 게임 퍼포먼스 관리 켜고 게임 그래픽 설정은 화질 높음, 렌더링 높음, 그림자 정밀도 높음, 특수효과 품질 아주 높음, 프레임 속도 60으로 설정할 수 있는 최상옵으로 설정하고 진행했습니다. 6단지를 돌면서 프레임을 측정해봤을 때 15분 평균 프레임이 53.9프레임으로 나와줬습니다. 10분쯤 되면 프레임이 많이 왔다갔다 하는데 평균적으로 이 정도면 프레임도 잘 뽑아준다고 볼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출시 초기에 프레임이 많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다 보니까 최상옵으로 돌렸을 때 이 정도면 괜찮게 잘 나와준다고 보여지네요. 이때 소모 전력은 평균 약 5.28W가 나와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좀 더 쾌적하게 플레이를 하고 싶다 하면 기본적으로 설정된 그래픽 화질 높음, 렌더링 중간, 그림자 정밀도 중간, 특수효과 품질 높음, 그리고 여기서 프레임만 60으로 바꿔줘도 같은 조건에서 평균 57.4프레임이 나와주니까 약간의 타협을 좀 하시면 게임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실 겁니다. 발열 같은 경우는 최상옵으로 15분간 플레이 후 측정 시 약 48.8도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온도 자체가 낮다고 볼 수는 없지만요, 성능을 뽑아주는 것과 온도 사이에서 잘 조절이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옵션을 타협하면 온도도 많이 안정화됩니다. 이번에 베이퍼 챔버가 1.6배 커지면서 열이 골고루 잘 퍼지게 효과가 잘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폴드로 게임하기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는데, 지금 보시면 카메라가 있는 쪽은 열이 퍼져 있지만 디스플레이 쪽으로는 열이 거의 넘어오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카메라 반대쪽으로 잡게 되면 게임 플레이 시 발열을 느끼지 못하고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근데 하나 문제는 이러면 스피커를 손으로 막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잡으면 이제는 자연스럽게 살짝 스피커 쪽 공간을 만들게 되더라고요. 약간 장단점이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폴드6는 만족스러운 부분이 않습니다. 근데 또 아쉬운 점이 없는 건 당연히 아니었어요. 일단 많은 분들이 지적해주시는 카메라 부분, 사실 카메라가 못 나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촬영해보면 잘 나온다 느끼실 거예요. 특히 이번 폴드6는 갤럭시 그 특유의 색감도 많이 줄었고 후처리 자체가 좀 부드럽게 처리되면서 사진 자체가 감성있게 잘 나오더라고요. 다만 이제 폴드가 워낙 비싼 제품이다 보니까 갤럭시 S24 울트라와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보이는 겁니다. 울트라는 3배 줌, 5배 줌 다 가지고 있고 2억 화소도 가지고 있고, 근데 폴드6는 여전히 카메라 업그레이드는 미미하고 5천만 화소인데다가 망원도 3배 줌이고 어디 풍경 같은 거 찍을 때는 자꾸 울트라에 손이 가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 사용할 때 스토어에서 굿락 설치하고 카메라 어시스턴트에서 2배 크롭 줌 버튼 활성화해서 사용하세요. 카메라 쓸 때 2배 줌 버튼이 생기면서 더 유용하게 촬영이 가능하니까 이건 켜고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튼 카메라 결과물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가격대를 생각하면 최고의 성능을 가지지 못하는 게 아쉽다 느껴지고요. 물론 그거는 또 있어요. 폴드6가 이번에 무게 감량이 14g이나 되었잖아요. 근데 만약 카메라 스펙을 많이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다면 분명 무게를 이렇게 줄이기는 어려웠을 것 같거든요. 무조건 등가 교환이 일어나야 하는 부분이라서 굳이 하나만 선택을 해야 하자면 저는 무게 쪽이기는 한데 그래도 둘 다 어떻게 안 되나요? 그리고 가격이 올랐잖아요. 222만 9,700원으로 가격이 전작 대비 오른 데다가 이번에 더블 스토리지 혜택도 없어져서 역대급으로 혜택이 짠 사전 예약이었거든요. 제품 자체는 너무 만족스럽지만 이런 부분 때문에 구매가 좀 망설여지는 부분도 분명 있어서 좀 아쉽다고 느껴졌습니다. 가격 상승했을 때 저는 차라리 16GB 램 넣어줬으면 사실 가격 상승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줄어들었을 것 같기도 해서 이 부분도 좀 아쉽습니다. 플립6도 12GB로 올랐는데 폴드는 멀티를 많이 쓰는 제품인 만큼 내년에는 16GB를 기본으로 넣어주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배터리 4400mAh로 동일해서 사실 사용하면서 실질적으로 배터리 타임의 변화는 받지 못했고요. 충전 속도도 25W로 그대로고 완충까지 1시간 40분이 걸리니까 이 점은 내년에는 꼭 업그레이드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Z폴드6 2주 사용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 출시하기 전에는 아, 폴드 너무 제자리 걸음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많았는데 제품을 받아보니까 역시 그래도 삼성이 폴드 정말 잘 만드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폴드3나 폴드4 그리고 폴드5를 사용하셨던 분들도 폴드6로 넘어오면 체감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다양한 영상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독해주시고 플립6 구독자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